만일 생겼다면은 엽면 시비로 해도 충분히 확산을 진행되는 거를 막을 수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소벌입니다. 김장배추에 팁번 증상이 나온 걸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팁번 현상은 칼슘 결핍이 생기면은 그렇게 이제 증상이 생긴다고 그랬는데, 그거를 만회를 하려고 칼슘도 주고 붕산 비료도 뿌려주고 이렇게 이제 해줬습니다. 근데 그런 팁번 증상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칼슘, 붕산 비료 이런 거를 추가로 주지 않으면은 그 결구가 되지 않는 꿀똥 배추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꿀똥 배추가 됐는지 아니면 칼슘을 줘서 조금 괜찮아졌는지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저도 되게 궁금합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그 팁번 증상이 생긴 배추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이제 칼슘이 부족해 갖고 끄트머리가 탄 것처럼 보이는 이런 증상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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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히 이게 이런 게 심했었어, 지금 여기가.
여기도 이렇게 생겼죠.
음.
살짝 말라갖고 부슬 터지네.
음.
그러면 이 배추는 과연
눌렀을 때?
속에 막 속에도 이렇게 생기고 물르고 꿀통이 됐는지 한번 저 되게 궁금합니다.
음. 음.
근데 원래 배추보다는 약간 좀 이렇게 들어가네?
음.
이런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크기는 하다.
크기는 한데 내가 보기에는 이 배추가 조금 이렇게 통통하고 원래 자란 애보다 길이는 좀 짧네.
음. 좀, 음. 어. 그니까.
짤막해 보인다.
응.
오. 일단은 그래서 궁금한데? 오!
오, 괜찮네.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이거 봐봐봐. 요 겉잎만, 그죠?
응.
이렇게 겉잎만,
좀 많이 뜯어내야 되겠다, 근데.
그러니까 이 팁번 증상이 이렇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낸 애는 없어지지는 않고 얘만 걷어내면 안에 있는 애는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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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치유가 아니고
진행이 안 되게.
진행되는 거를 정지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걷어내고, 얘는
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괜찮아.
근데 속은 덜 찬 느낌은 있다.
그래서 이런 걸로 김장배추 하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얘도 맛 맛있어.
응?
이게 팁번 증상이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배추 맛이 변하거나 그런 건 아니네.
모양만 조금 예쁘고 안 예쁘고 안 차고 그렇지?
그냥 먹는 똑같아.
맛은 똑같아 다. 맛은 저번에 먹었던 거랑 똑같네.
이렇게.
이 속에는 노란 예쁘네. 괜찮네.
내년에는 이제 칼슘도 충분히 해야 되고 붕산비료도 해야 되고 수분 공급도 안 모질라지 않게 계속 꾸준히 해주면은 이제 팁번 증상도 없어진다고 하니까 그렇게 미리 예방을 하시고, 만일 생겼다면은 엽면 시비로 해도 충분히 확산을 진행되는 거를 막을 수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배추 농사 파이팅을 갖고 농사를 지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우, 배추 맛있네. 그리고 다음 주에 비가 오고 추워진다고 그러니까 이게 밭에 배추가 남아있다면은 잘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동해 입지 않게 관리하셔서 이제 겨울에도 맛있는 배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